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방송 특별생방송 총선 격전지를 가다 오늘은 의정부 갑선거구를 가보겠습니다. 먼저 새누리당 김상도 후보 만나보겠습니다. 김상도 후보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에, 지난 십팔 대 총선에서 구백여 표 차이로 이제 석패를 하시고 이번 십구 대 총선에 다시 도전을 하셨습니다.
예. 예, 예.
이번 총선에 다시 어, 임하는 각오가 좀 남다를 텐데 어떻습니까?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저 새누리당 의정부 갑 후보 김상도입니다. 제가 지난 십팔 대 총선에서 낙선하고 김상도 내가 무엇을 했느냐, 더 노력을 해라. 그러면 기회를 주겠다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들의 질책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보다 낮은 자세로 진정성을 갖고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 다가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말보다는 행동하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 무료급식 현장에서의 배식과 같은 봉사활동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지티엑스 조기 개통과 호원아이씨 조기 완공, 아이티 로봇 산업, 테크노 산업단지를 통해서 군사도시로 이미지가 굳혀진 제 고향 의정부를 경제도시 의정부로 변화시키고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네. 이제 어, 상대 후보가 사선의 현역 의원이신 그 민주통합당 문희상 후보이십니다.
예, 예.
네, 상대 후보에 대한 부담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그 문희상 의원님은 잘 아시다시피요. 저 사선 의원으로서 과거 그 노무현 정부에서 대통령 비서실장, 또 여당 당의장, 또 이번 정부에서는 국회 부의장까지 역임하신 경기 북부를 대표하실 만한 거물 정치인입니다.
네.
그런데 그분의 지역구인 우리 의정부의 실정은 안타까운, 안타깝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 칠, 팔 년간의 의정부시 재정 자립도는 오십 퍼센트대에서 사십일 점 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음.
이웃인 고양이나 파주가 발전해 나갈 때 우리 의정부는 뒷걸음질 치고 있는 게 바로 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저를 이제 그 저도 저 역시 이십 년 넘는 그 공직 생활을 거치면서 풍부한 행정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또한 지난 사 년간 그 지역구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현안 문제들을 하나하나 정확히 인식을 했고 그 대응 방안을 마련해 왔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제가 젊고 준비된 일꾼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예, 제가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면은 그야말로 지역에서 주민들과 함께 뒹굴 수 있는 그러한 정치인이 되고 싶습니다.
네. 네.
주민께서 저에게 하실 말씀이 있다면은 언제라도 달려가서 함께 대화를 나누고 주민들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예.
네.
네, 개인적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제 후보 등록을 마치시고 이제 선관위가 후보들의 학력과 경력 이런 것들을 검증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우리 김, 김상도 후보께서는 저 율사 출신이신데 그 전력을 보니까 세금을 체납했던 전력이 있다 이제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예, 예. 예. 예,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예.
그 경위를 그 말씀을 드리면요. 제 친형님이 사업을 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 제가 이제 그 상속받았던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하면서 연대보증을 섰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 형님이 사업이 이제 실패가 되고 부도가 나면서 제가 담보로 제공했던 부동산이 모두 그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많은 액수의 양도소득세가 이제 저, 제 앞으로 부과가 되었고, 당시 이제 저는 공무원이었지만은 그런 그 큰 돈을 마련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천팔 년도에 퇴직하면서 그 겨우 그 퇴직금하고 또 신용 대출을 받아서 그 당시에 모두 사 년 전에 완납을 했습니다.
예.
이 문제로 이미 저는 그 지난 십팔 대 총선에서 시민 여러분들한테 그 따가운 질책을 이미 받은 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같이 이 보증으로 인해서 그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그 저 말고도 우리 사회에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그 연대보증제도의 폐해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앞으로 만약에 국, 국회의원에 당선이 된다면은 연대보증제도 폐지를 위한 입법활동을 적극적으로 해나갈 생각입니다.
음.
경위 어떻든 간에 의정부 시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넓은 이해가 있으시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간절히 그 부탁 말씀드립니다.
네. 아, 의정부시 하면 이 군사시설이 많아서 아직까지도 군사도시라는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게 되는데요.
예, 맞습니다.
예, 이 군사도시 의정부의 이미지를 좀 탈피하기 위한 이런 뭐 해법 같은 것들을 뭐 마련하고 계십니까?
예, 예. 그 군사도시로 인한 각종 규제 때문에 이제 발전이 저해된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큰 원인은 의정부 발전을 위한 진, 정치인들의 진정한 노력이 부족했다는 것도 큰 원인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이제 그 재정 자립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언론 보도에 의하면 의정부시는 경기도 서른한 개 지방자치단체 중에 있어서 일자리 질에 있어서는 삼십 위, 월평균 임금은 최저, 또한 그 경, 교육경비 투자액도 도내 최하위이고 개별 공시지가 인상폭까지도 도내 최하위라고 합니다. 이렇게 의정부 현 실정이 매우 열악합니다.
저는 이를 극복하기 위한 대안으로서 반환되는 미군 부대 부지에 아이티와 로봇 테크노 산업단지를 유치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정부가 올해 국내 로봇 시장 규모를 삼조 원까지 확대한다는 목표를 세우고 대규모 예산 지원에 나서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로봇 아이티 테크노 산업단지 조성이 국내 로봇 산업의 향후 십 년을 좌우할 중요한 사업이면서 또한 충분히 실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해서 의정부가 군사도시가 아닌 경제도시로 도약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궁극적으로는 의정부 내에서 일자리를 만들고 의정부 내에서 소비활동이 이루어지는 자족도시, 경제도시 의정부를 만드는 것이 제 목표이고 꿈입니다.
네. 이제 그렇게 이제 꿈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당장 무엇부터 해야 된다고 의정부 발전을 위해서 어, 무엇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그 저기 도시에 꼭 필요한 그 산업도시와 소비도시에 꼭 필요한 그 인프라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호원 아이씨가 되도록이면 빨리 완공이 돼서 일단 그 전국적으로 그 교통의 그 근접성이 좋아져야 되고 또 경기 남부와 단기간 단시간 내에 연결이 될 수 있는 그 지티엑스요. 지티엑스의 조기 개통, 이러한 그 인프라 시설이 먼저 확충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지금 현재 주민들에서는 그 북부 고속도로의 통행요금 인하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후보께서는 어떤 생각 갖고 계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것도 반드시 그 통행료 인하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경기 남부 주민들에 비해서 우리 경기 북부 주민들이 지금 너무 많은 피해를 갖다 입고 있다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꼭 그 통행료 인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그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우리 상대 후보가 이제 사선의 현역 의원이신데 우리 김상도 후보께서 생각하시기에 상대 후보와 비교해서 이건 내 김상도 후보가 훨씬 강점이다 이렇게 내세울 만하신 게 뭐라고 보십니까?
예, 예. 예, 아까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은 제가 이제 그 검찰에 오래 있었고 또 변호사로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국회의원이라면 가장 중요한 것이 저는 입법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또 이제 그 다음에 중앙정부에서의 그 예산 지원 이 문제인데요. 저는 그 법률가로서 일단 입법 활동에 있어서는 제가 그분보다는 더 전문적인 지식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또 현재 그 여당인 한나라당, 아니, 저 새누리당이요.
네.
새누리당 그 관계자들과 긴밀한 협조를 해서 우리 의정부 발전에 필요한 예산을 많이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데 있어서 제가 강점이 있다고 생각되고요.
네.
무엇보다도 제가 상대 후보보다는 젊고 또 그 젊은 만큼 건강합니다. 더 많은 그 시민들을 위한 그야말로 현장에서 뛰는 그러한 일꾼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 의정부 갑선거구 새누리당 김상도 후보와 말씀 나눴습니다.